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 저희가 만들 것은 바디입니다. 지금 이거 보시는 게 제페토에서 제공하는 여성 토르소 가이드고요. 오늘 상체 만들기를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가이드에서 제공하는 라인까지만 선택을 할 겁니다. 복사해서 떼우시고요. Separate 하신 다음에 여기서 맨 끝단 스킨을 만들 때 중요한 거는 끝선을 맞춰야지 경계가 안 생기기 때문에 이 끝선 친구들을 한 번 더 분리를 해주고 이 친구만 데리고 저희가 작업을 할 겁니다. 우선 이 친구 보면은 메쉬 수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Multi resolution 하셔서 Subdivide 본인 재량껏 컴퓨터 사양이 맞는 만큼 하시면 되고요. 저는 4 정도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Sculpt mode 가서 하는데 저희가 끝선은 건드리지 않는 게 좋기 때문에 마스크 선택해서 끝선을 이렇게 한번 칠해주세요. 그러면 이 친구들은 브러쉬 적용이 안 되거든요. 반대쪽도 여러분은 하실 때 여기 좌우 대칭 키고 하시면 됩니다. 안 그러면 저처럼 이렇게 두 번 칠하게 됩니다. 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다시 여성 몸매를 할 건데 가장 먼저 할 것은 가슴, 이런 식으로 여기 첫 번째 브러쉬 이용해서 가슴 쌓으시면 되는데 이렇게 쌓다가 좀 경계가 너무 심하게 지는 것 같다 하면 Shift 누른 상태에서 문질러 주시면 부드럽게 풀립니다.
그리고 요 그랩 브러쉬 이용하면은 잡아당기는 만큼도 이렇게 늘어나고요. 어떤 브러쉬를 쓰든 상관은 없지만 본인이 마음에 드는 브러쉬 이용해서 하시면 되고, 여기 두 번째 브러쉬 이용하면은 이렇게 경계를 딱 주고 싶을 때 쓸 수 있는데, 여기 왼쪽 위에 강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줄여주시고 하면은 원하는 만큼 줄 수 있습니다. 하실 때 이미지, 사진 참고하시면은 좋고요. 자연스러운 몸매를 만들기 위해서. 그리고 쇄골 같은 경우도 할 수 있는데, 브러쉬 굵기 조절은 오른쪽 대가로 누르면은 확 커지고 범위가, 왼쪽 거 누르면 작아집니다. 저는 이미지를 안 보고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이미지 보면서 하시는 게 더 정확하고 예쁩니다. 그리고 어깨, 제페토에서는 어깨 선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친구 확인하려면 큰 팔 각도 80도로 내려주시고, 그리고 어깨는 7.5도 내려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제페토가 가만히 서 있을 때 어깨 각도가 나오고요. 이 상태에서 sculpt 모드 들어와서 올려주시면 원하는 어깨 각도를 찾을 수 있습니다. 찾을 수 있다니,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허리선도 그리고 가슴 쌓는 게 좀 힘들다 하시는 분은 요 세 번째 브러쉬 클레이 이용해서 쌓은 다음에 스무스로 풀어주셔도 됩니다. 목 부분도 하실 분들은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타블릿이 있는 분들은 그거 이용하시면은 편하고, 아무래도 마우스보다는 그렇긴 한데 그것도 본인 자유롭게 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배꼽까지 이것도 자유롭게 만드시고요. 다 만드셨으면 Multi resolution에서 unsubdivide 한 두 번 하시면 기본보다는 한 단계에서 두 단계 더 많은 mesh가 그런 상태가 됩니다. 그 상태에서 이제 두 body를 연결해줘야 하는데 보면 이쪽이 훨씬 더 mesh가 많죠. 이런 곡선, 중요한 곡선 파트를 많이 침해하지 않는 선에서 지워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메인이 되는 선, 이런 선은 안 건드리시는 게 좋고, 그리고 또 주의하실 게 UV가 깨지지 않는지 확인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잘못 건드리면 이렇게 끝선을 지우면은 이런 식으로 UV가 깨지기 때문에 체크하면서 지우시면 됩니다.
이런 식으로 정리가 끝나면 저희 기존에 떼놓은 이 친구랑 합쳐주고 끝선 맞춰줄 겁니다. 자석 켜서 vertex 선택해 주시고요. 점 하나하나 이런 식으로 붙여줍니다. 저희 이거 합치기 전에 보면은 약간 이렇게 뭔가 깨진 것처럼 보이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이 친구는 전체 선택하고 mesh normal reset vector 하면은 돌아옵니다. 그러고 나서 전체 선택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M에 by distance 누르면 전체 다 합쳐집니다. 이렇게 다 붙은 거 보이시죠? 혹시 안 붙은 거 있는지 다 확인해 주시고요. 그리고 이 합쳐지면서도 약간 얼룩덜룩하게 노멀 방향이 틀어질 수 있는데 이런 연결선 선택해 주시고 똑같이 mesh normal reset vector 해주면 깔끔하게 정리됩니다. 저는 그냥 만들어서 몰랐는데 여기 어깨선도 조금 남겨주시면 이렇게 각지지 않고 부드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네요. 여기까지 스킨 만들기였습니다.